비유는 약간 포괄적인 개념이에요. 뭐냐면 비유 안에 뭐가 있어요? 직유, 은유, 의인, 화류, 그 다음에 대유. 잘 안 나와 풍유는. 근데 어쨌든 저거는 넣을게. 요 여섯 개 중에 하나만 들어가면 비유야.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칠십 퍼센트 정도 허용한다. 선생님 칠십 퍼센트는 저 처음 들어보는데요. 내가 얘기했지. 오십 퍼센트는 어떤 시에서 화자가 존재한다. 이건 몇 프로? 백 퍼센트야. 그건 무조건 맞아. 근데 표면 안에 화자는 오십 퍼센트야. 그럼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확률은 오 대 오. 그럼 비유는 확률이 칠 대 삼 정도야. 있을 확률이 더 높다고. 무조건 있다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 왜냐면 여섯 개 중에 하나라도 걸릴 확률이 있거든. 여섯 개 중에 하나만 돼도 비유니까. 그럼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면 돼? 여러분 그런 것도 비유예요. 강산. 강산이 푸르니 강산은 자연을 대표해. 그럼 대유라는 표현법이야. 물론 찾아보긴 해야 돼요. 하지만 오 대 오로 있냐 없냐 따지기보다는 있을 확률이 좀 높은데 그럼 칠십 퍼센트는 이런 태도를 갖는 거야. 내가 항상 태도를 강조하죠. 대화체, 반어! 그럼 어떤 순위? 선순위가 아니라 후순위로 밀어넣으라고. 딴 답일 확률이 높다고. 기본적인 어떤 딱딱 떨어지는 태도가 좀 필요하다고. 서리인데 영탄이 아닐 수가 있어? 불가하다고. 왜냐면 서리가 감정을 고조시키는 의문문이기 때문에 감정을 고조하는 모든 수사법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불가능한 논이야. 서리가 되면 영탄이 될 수밖에 없어. 이렇게 내가 규정을 지어주잖아요. 비유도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짜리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있냐 없냐를 따지면 시간이 좀 오래 걸려. 근데 있을 확률이 좀 더 높은데 어디에 있지라고 생각하고 따져봐. 그럼 훨씬 쉽게 찾을 수 있어. 어디에 있지? 뭐 이런 생각. 지갑 같은 것도요. 지갑을 내가 잃어버렸어. 그러면 지금 여기에 있냐 없냐를 따지기 시작하면 이게 답이 없거든. 근데 확실히 집에 들어온 것까지 내가 기억이 나. 그때부터는 좀 더 찾기 쉬워져. 집에 들어올 때까지 분명히 있었어. 집 어딘가에 존재해. 그럼 좀 더 잘 찾아요, 사실은. 근데 일단 집에 들어왔는지조차 헷갈리는 순간 X는 거야. 내 지갑 어디 있어? 식당이야? 아니면 뭐 학원이야? 근데 집에 있다는 순간부터 안심이 되지 뭔가. 비유도 그런 거라고. 있냐 없냐를 따지기보다는 어디에 있지라는 생각을 갖고 한번 찾아보라고. 일단 직유라는 건 뭐냐면 우리말의 직유는 형식적이야. 뭐뭐처럼, 뭐뭐한 듯이, 혹은 뭐뭐같이. 사과같이 예쁜 내 얼굴, 사과처럼 예쁜 내 얼굴, 뭐뭐하듯이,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이런 형식적인 표현들이 있으면 직유라고 생각하셔도 돼. 특히 이 직유라는 건 고전에서 대단히 많이 나오는데, 왜냐면 고전에서 굉장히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이야. 이 직유를 사용하는 거, 고전에서 뭐뭐하는 듯이 나오는 순간 그거 직유 처리하시면 돼. 고전에 아주 대표적인 직유 문제를 낼 수가 있어. 왜냐면 고전은 그 직유라든지 사계절을, 그 면앙정가나 이런 것들 있잖아. 뭐뭐하는 듯이라는 직유, 혹은 사계절, 이런 게 굉장히 연구가 중요한 연구야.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활성화가 되어 있다. 그래서 뭐뭐처럼, 뭐뭐하는 듯, 이런 직유적 표현은 좀 신경을 쓴다. 알겠어? 이거는요, A는 B이다 이런 꼴인데, 근데 둘이 범주가 달라야 돼. 돼지 돼지다. 그거는 비유가 아니지. 그건 은유가 아니야. 유대종은 돼지다. 비유가 아니야? 포함이 되는 그런 개념인가? 아니잖아. 뭔가 유사성이 있으니까, 그 범주는 다른데 그 다른 범주 사이에 유사성이 있으니까 이제 비유가 사용되는 건데, 그 중에 은유는 A는 B다인데, 근데 직유랑 차이는 뭐냐면 직유는 직접적으로 드러낼 가능성이 있죠. 사과처럼 사과같이 어떤 내 얼굴, 이렇게 가능하잖아. 근데 이건 내 얼굴은 사과다 이러면 말 그대로 암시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A가 빠질 수가 있어. A가 표현상 이렇게 빠질 수가 있다고. 유대종은 차은우다 이랬어. 근데 유대종을 빼고 표현할 수 있어. 봐봐. 차은우가 걸어간다. 차은우가 뒷걸음질을 친다. 차은우가 분필을 들고 칠판에 글씨를 쓴다. 그러니까 누구냐고 이름을 얘기하라고. 내 이름 뭐야? 잘했어, 유대종.
그러니까 뭐가 생략될 수 있다? 원관념, 보조관념. 보조관념을 통해 드러내고자 하는 게 원관념이야. 여기 차은우가 걸어온다 그러면 차은우가 원관념이 아니라 그 문장 속에서 유대종의 원관념이라고. 그러니까 원관념이 생략될 수 있다고. 의인! 아 잠깐만, 의인 배웠는데? 인간이 아닌 걸 인간처럼 드러내는 것이고. 그러니까 인간이 아닌 존재가 원관념이죠. 그걸 인간인 것처럼 드러내는 거 알겠어? 그 세 가지 배웠죠. 뭐야? 의도, 감정, 소통. 고양이가 나한테 손짓을 한다 이거 배웠잖아. 의도. 새가 슬피 운다. 감정. 선생님, 새도 슬플 수 있지 않나요? 내가 슬프니까 새에다가 감정을 이입했잖아. 나의 슬픔을 드러내기 위한 게 목적이야. 그리고 프라먼지아라고 소통하는 것. 의인화된 청자 개념하면서 했잖아, 그지? 근데 의인의 조건은 뭐야? 인간이 아닌 것을 인간처럼, 알겠어? 유대종이 너한테 손짓을 한다는데 그게 의인화는 아니잖아. 화류는요? 무생물을 생물처럼. 내가 하나 물어볼게요. 역동성이 있어야 돼요? 아니야, 잘못 배운 거야. 역동성이 있으면서 화류일 수도 있지만 그냥 무생물을 생물처럼 드러내면 돼. 가령 지구가 아프다. 지구가 아프다라고 하면 무생물을 생물처럼 드러낸 거 맞잖아. 근데 지금 여기서 역동적인 이미지는 안 드러나죠, 그죠? 그러더라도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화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의인 화류를 헷갈릴 필요도 없고 헷갈리는 문제가 안 나와. 의인이나 화류야 둘 중에 하나 맞춰주세요 이런 문제 안 나온다고. 분명히 겹쳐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이야. 방금 얘기했듯이 지구가 아프다라고 생각해봐. 만약에 지구가 막 마음속으로 막 아파하고 막 이래. 그럼 의인 돼, 안 돼? 되지. 인간이 아닌 걸 인간처럼 드러냈고 의도나 감정을 드러냈으니까. 근데 동물도 아플 수 있잖아. 생물도 아플 수 있잖아. 무생물을 생물처럼 드러낸 게 맞잖아. 그러니까 그건 뭐일 수가 있어? 화류일 수도 있지. 둘 다 돼. 그러니까 이런 관계라고. 둘 다 가능하다고. 의인이면서 화류일 수 있어. 대신 그런 건 안 되지. 고양이가 나한테 손짓을 한다. 의인화는 돼. 화류는 안 되지. 화류의 전제 조건은 뭐야? 무생물이어야 되는데 고양이는 이미 생물이잖아. 그것만 발라낼 수 있으면 된다고. 대유는 뭐야? 대표야, 대표. 아니 누가 나한테 와가지고 이러는 거야. 선생님 빵 사주세요 이랬어. 그래서 야, 빵은 됐고 아웃백 가자 내가 이랬어. 근데 네가 갑자기 빵 달라고 빵 하면서 때려요? 빵은 뭘 대표하는 거예요? 먹을 거를 대표하죠. 아니 프랑스 혁명 일어날 때 빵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런 얘기 했을 때, 근데 그때 여왕이 뭐라 그랬어? 빵이 싫으면 고기나 케이크를 먹으면 되죠. 그러다 대유를 몰라서 좋 빵이 그냥 빵이 아니지. 대표잖아. 강산이 뭘 대표한다고? 자연을 대표한다고. 풍유는요? 이건 속담이나 격언. 자세히 알 필요는 없어. 스타벅스에서 처음 보는 사람이야. 근데 내 스타일이야. 들이댔어. 누구 기다리세요? 근데 갑자기 그 사람이 저, 저 영수요 하더니 가, 가버렸어. 처음 보는데. 그럼 뭐야 지금? 까였죠. 그럼 이런 걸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 속담으로 따지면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질 때가 있다. 원숭이 여기서 나죠. 원숭이는 보조관념, 유대종이 원관념이지. <laughs> 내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다른 반에 어떻게 이걸 뭐라고 하는지 이러니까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아니 전혀 아무 상관없는 거야. 그냥 나를 지렁이로 하고 싶었던 거지. 어쨌든 속담이나 격언을 통해서 원관념, 보조관념화가 된다면 그걸 우리 풍유라고 얘기를 하는데 잘 안 나와. 그러니까 요 다섯 개가 주로 세팅이 많이 되지. 자주 나오는 순서에 가. 근데 어쨌든 이 여섯 개 중에 하나만 있어도 비유가 되니까 비유는 칠십 퍼센트 정도. 즉 칠십 퍼센트는 어떤 생각? 있냐 없냐를 따지기보다는 있을 확률이 좀 더 높은데 어디에 있지? 직유에 한번 뭐뭐 듯이 뭐뭐처럼 있나? 혹은 A는 B이다 꼴이 있나? 혹은 의인이나 이런 게 있나? 그런 태도를 가져보라는 얘기야. 할 수 있겠어?